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이만 원대에 투채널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구매하였으며 실제 사용 리뷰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 전원 연결선, 양면 테이프, 사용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메뉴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원 연결 후 화면이 켜진 뒤 전면부 왼쪽 가운데 버튼을 눌러 메뉴 화면으로 접속됩니다. 화살표 위 아래를 눌러 원하는 메뉴로 이동한 뒤 오른쪽 엠 버튼을 눌러 해당 메뉴로 접속 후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영상은 각각 개별 폴더에 저장되며 후방 카메라는 블랙박스 영상뿐만 아니라 브레이크 등 연결 시 후방 화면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등 연결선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볼 때 전방, 후방 화면에 분할 화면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분할 화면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전방 기본 화면에서 오른쪽 후방 영상이 보여지게 세팅하였습니다. 참고로 판매 페이지에 주차를 위한 후방 화면 연결을 함께하면 주차선이 보여지게 되며 전체 화면으로 표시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주행 테스트를 마치고 녹화 영상을 확인하겠습니다. 블랙박스 화면에서 녹화 확인은 오른쪽 메뉴 버튼을 누르면 녹화된 마지막 영상부터 확인할 수 있으며 왼쪽 위아래 버튼을 눌러 원하는 영상을 선택해 볼 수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
영상 파일을 컴퓨터로 옮겨 확인했는데 해상도가 높지 않다 보니 전방 화면은 자동차 사이가 가까울 때 번호판 식별이 가능했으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후방 영상도 화면 해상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래서 이 제품은 약 이만 원대에 이 채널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대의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 설치를 희망하신 분들께 권해드린 제품입니다. 참고로 스마트폰을 통해 실시간 와이파이 연결 후 녹화 영상을 볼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된 제품도 판매하고 있으며 가격은 후방 카메라 포함 약 삼만 원대입니다. 이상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이 채널 블랙박스 및 후방 카메라까지 지원되는 제품을 알려드렸습니다.
자동차 탄소섬유 스티커 페이스트. 이 스티커는 자동차 문턱을 보호하는 필름으로 폭 삼 센티미터 길이 칠 미터로 넉넉한 길이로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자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스크래치 방지 및 내마모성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차량의 페인트가 긁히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방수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이물질이 묻었을 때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설치 방법은 접착제 뒷면을 찢어서 바로 붙이기만 하면 되며 누구나 손쉽게 원하는 곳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매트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어디에 부착하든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자동차 컵 홀더 보관함 두 개. 보관함은 운전석과 조수석, 차량 시트 사이의 틈새 공간을 활용하여 컵, 물병, 휴대폰 등 작은 필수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추가 공간을 제공합니다. 소재는 견고한 에이비에스로 제작되었고 크기는 세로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 가로 십육 점 이 센티미터, 높이 육 센티미터이며 무게는 가벼운 이백 그램입니다. 컵홀더는 두 개의 홈이 있어 손잡이가 달린 컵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설치할 수 있도록 두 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끌림 방지 쿠션이 있어 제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설치가 매우 쉽다는 점입니다. 보편적인 스타일로 다양한 자동차 모델과 호환되어 실용적인 자동차 액세서리로 손색이 없습니다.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제공되어 어떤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쓰리디 통기성 카시트 쿠션입니다. 이 제품은 통기성 피부 친화적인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으며 앞좌석 사각 쿠션과 등좌석 쿠션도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대부분의 자동차에 범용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효과와 쓰리디 충격 흡수로 사용이 편리한 제품입니다. 사계절 내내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며 그레이, 블랙, 레드 색상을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 에어 매트리스 글램핑 피브이씨 매트. 내장 공기 펌프가 장착된 피브이씨 매트리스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공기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 내장 펌프를 이용해 매트리스를 일에서 삼 분 안에 빠르게 팽창시키거나 바람을 뺄 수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매트리스와 내장 공기 펌프 한 개, 풍선 베개 한 개, 매트리스 구멍 수리 키트 한 개, 보관 가방 한 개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장 공기 펌프는 탈착식으로 되어 있으며 매트리스에 끼워서 바람을 넣거나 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람을 넣을 때는 바람 넣는 아이콘을, 뺄 때는 바람 제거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
색상은 다크 브라운 한 가지 색상이며 사이즈는 더블과 싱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더블 사이즈는 가로 백오십 센티미터, 세로 이백 센티미터, 높이 이십오 센티미터 또는 높이 사십 센티미터를 선택할 수 있고, 싱글 사이즈는 가로 백 센티미터, 세로 백구십 센티미터, 높이 이십오 센티미터 또는 높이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무게는 더블 약 오에서 팔 킬로그램, 싱글은 약 삼에서 사 킬로그램이며 최대 사용 무게는 더블은 약 삼백 킬로그램, 싱글은 약 백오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공기 펌프는 충전식으로 사용되며 매트리스에서 펌프를 제거한 뒤 동봉된 C타입 충전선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공된 주의 키트를 통해 베개를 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기타 풍선이나 물놀이 튜브 등 다양한 튜브에 바람을 넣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매트리스를 받은 후에는 팽창시켜서 팔에서 열두 시간 동안 그대로 두어 바람이 빠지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과도한 팽창은 피해주세요. 이 매트리스는 가성비가 좋아 캠핑이나 여행, 집에서 침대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특히 내장 펌프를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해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재질은 피브이씨 벨벳 원단을 사용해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을 주어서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습니다. 매트리스는 작고 휴대하기 쉽고 사용하기도 편리해 캠핑장 등 어디든지 간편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